이분은. <laughs> <문은 웃음> 죄송합니다. 제가 좀 늦었네요. 근데 뭐 제가 늦으려고 늦은 건 아니고요? 사실 오늘은 평소보다 좀찍어졌거든요 그래서, 아, 잘 됐다 싶어가지고 학교 가는 버스를 탔는데, 교통카드만 찍히는 거래요 이렇게도 되고, 저렇게도 되고 하는데, 그 기분 좋은 띵 소리 있죠? 그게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앞으로 닦아도 보고, 계속 나가기도 해보고, 마지막으로 딱 갖다 대니까, 아이배씨 <laughs> 써야 되더라고요. 아이고 그때부터 평양에 앉아서 노래를 듣기 시작했어요 되게 신나는 노래였는데 뭐 대충 여러다가 베이스가 거기에 이거 기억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잘가다가 갑자기 버스가 갑자기 멈춘 거예요 놀라서막툭툭 옆에서 차들이 빵빵 빵빵 무슨 일이지? 싶어서 정신을 차리는데 누가 버스에 오더니 르 갑자기 총을 쏘기 시작한거예요 바로 창문을 끽고 서 뛰었어요 여서하난 죽는다고 생각 총을 끼면서 t 를 틀어봤어요 근데 뉴에서아나서가 방금 아, 전 동물원에서 코끼리가 탈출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눈앞에 코끼리가 아, 심장은 더 빨리 천천히 걸음치는데 갑자기 코끼리가 제 쪽으로 호를 기 피리 아저 진짜 코가 순이구나 그때 누군가가 철착해혈관고 냅다 피어요 그때부터는 전속력으로 머리에 깍고 있는 동가 그가 부를 데만 아까 그 노래 그는 정신없이 도망치다 보니까 어느새 효자동이더라고요 늘 효자가 되고 싶었지만 그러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어깨도 주물러드리고 사랑한다고 말씀드리려고 질문을 열었는데 좀비! 좀비가 빠가된거예요 아빠가 좀비가 된거예요 그 집에 에어컨을 켜놓고나서 집에가서 끄고 나오더라고 20분이랬어